네, 안녕하세요. 전 잼잼TV TV의 꿀잼입니다. 네, 저번 영상 표창 키우기 잘 보셨죠? 이번에는 표창 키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렇게 7개까지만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면 헤이자 호이자 하고 이렇게 하고 호이자 하고 이렇게 만들어 지고요. 이렇게 구리표자 이름이 왜 저러죠? 칭, 일로와. 칭. 소리 진짜 좋습니다, 이거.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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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이 음악 소리가 진짜 좋아요. 클라츠, 아. 7개의 표창을 모두 좋은 걸로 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좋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에너지 채우고 가겠습니다. 에너지 채울 동안만 좀 쉬어볼까? 몬스터가 지금 제가 마법사 슬라임이랑 전사 슬라임까지 깼나봐요. 이렇게 따단단단 따단단. 이건 7까지 업데이트를 시키고요. 이것도 7. 아, 이거 8까지 업데이트 시켰는데? 어떡하지? 얘를 모르겠다. 다 8까지 업데이트 시키면 더 강해지면 상관없죠. 자, 지금 다 모두 8까지 업데이트 시켰습니다. 칭, 칭.
칭. 네, 지금 제가 막 만들고 있습니다. 구리표창. 구리표창. 은그리. 이거 갑자기였죠? 아이고, 아니, 안 돼. 허이짜! 업적 또 달성했네요. 중급. 아이, 간지럽다. 물론 전투에 나가고 싶습니다. 다다다다. 하다. 뭐야. 하다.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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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구리 갑니다. 달표창. 예, 그렇습니다. 달표창. 구리 멋있다. 엄청 멋있어요. 지리게 멋있는데? 일단은 좋은 표창들을 많이, 일단은 구리 표창도 만들고 여러가지 표창 많이 만들고 전투를 하러 나가야 되겠습니다. 지루하신 분들이니까, 지루하시면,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제가 21단계를 돌파해가지고 지금 20단계부터 이런 이상한 녀석이 나오는데요. 제가 새로운 표창들도 막 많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진 않았어요. 한 개? 그 무슨 이상한 이름이 표창, 이름이 달 표창이었나? 새로 만든 표창 이름이. 그랬었어요. 아, 진짜 얘는 8렙의 힘을 모르나 보는구만. 갑니다. 다. 이거 왜 안 먹혀? 안 먹힌단 말이야? 이번에 센 거부터.
쟤도 할 수 있었는데. 네, 지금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이 지금 아이템 이거 업적이 구리표창이랑 달표창. 구리표창은 그때 있었는데 지금 달표창을 새로 만들었어요. 오, 보상. 미니게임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미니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니게임 제가 이거 해가지고 잘 안되나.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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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면 구리표창. 구리구리. 아이템이 표창 강화해서 얘가 지금 1레벨이니까 얘도 지금 8레벨까지 올려줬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막 표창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5개 모였죠? 톱니바퀴 필요해.
이거 두 개만 합쳐서 하는 애가 8레벨 쓸만하더라고요. 여기 얘가 제가 이렇게 5개 이렇게 해가지고 보조를 딱 해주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5개 이렇게 내시고요. 이렇게 왜 안 되냐? 이렇게 하면 7개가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7개가 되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전투를 이씨 이 녀석을 이제 물리치러 간다. 이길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거를 그냥 확 날리고 날리고 데미지가 8데미지밖에 없긴 한데 싱싱 간다. 32 데미지 따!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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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보여주마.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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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이 따세이. 아, 이거 톱니바퀴 표창까지 썼다가 달빛 구리 표창까지. 야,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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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뭐야? 아, 달빛 넌 거기 있어. 홀짜 홀짜 홀짜. 아, 구리 날려버렸어. 구리 안 날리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바로 8렙 달빛의 싱싱싱 싱싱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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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그렇지.
망했습니다. 아쉽지만 졌군요. 이걸로 보스를 한번 잡을 수 있을까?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패 슬라임이라는 아주 치사한 방패를 끼고 있는 녀석인데요. 여기부터는 좀 아플 거다, 방패 슬라임. 이상하다. <clears throat> 이게 바로 저희입니다. 예. 네, 이렇게 보스까지 이겼습니다. 이렇게 보스까지 이기고 오늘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